코로나 방역을 핑계로 해가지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전체주의적인 억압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세계 집단을 겨냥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본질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째가 종교입니다. 종교. 종교 활동을 전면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연방대법원 판결에서 나온 바와 같이 종교의 자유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그 최상위의 기본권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코로나 방역을 핑계로 그 대면 종교 활동을 전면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이건 문재인 좌파 독재정권이 얼마나 반종교적인가 또는 얼마나 사회주의적인 성격을 갖는가 하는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가 바로 집회입니다. 집회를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이건 바로 집회라고 하는 것은 집단적 표현의 자유입니다. 집단적 표현의 자유, 특히 집단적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사실 억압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집회의 자유라고 하는 것은 민주주의에 있어서 의사 형성과 전달의 기본적인 과정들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집회를 금지시키고 있다는 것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얼마나 반민주적인 세력인가 하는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자영업자를 비롯한 소상공인들에 대한 그 영업활동에 대한 제한입니다. 근데 엄밀하게 말하면 그냥 영업활동의 제한이 아니고 사실은 생존권 문제입니다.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얼마나 국민들, 특히 서민들의 생존권에 대해서 <clears throat> 무관심하고 심지어 생존권 문제를 방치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종교적이고 반민주주의적이고 그리고 반서민적인 그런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이런 방역 정책이 반드시 심판받아야 되고 법적 책임을 엄격하게 나중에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뭐 방역 조치의 세부적인 내용이 뭐 하루에도 여러 번씩 뭐 오락가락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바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얼마나 무원칙하게 그리고 단세포적으로 방역 조치를 강구하고 있는지 구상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이 코로나 사태가 좀 진정되고 난 이후에는 반드시 규명을 해서 그들에게 정책 임원자뿐만 아니고 문재인 본인에게 반드시 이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